수학이랑 영어 과목을 공부하는 친구 중에 만약에 영어는 잘하고 수학을 못한 친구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럼 우리는 어디에 집중하죠?
음. 음. 수학.
수학. 도대체 영어는 이렇게 넘어가.
<laughs> 맞아요.
어, 너 영어 잘하잖아.
맞아요.
영어는 잘 잘하.
아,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 중에 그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렇죠.
<laughs> 영재의 이야기가 나와서 좀 여쭙고 싶은 것이, 전 제 아이들은 이제 다 커버려가지고 해당은 안 되지만, 저 이제 구독자분님들의, 아니, 자녀들의 또 관심이 많아가지고 제가 우리 아이가 어떤 영재성을 갖고 있다라는 거를 판별할 수 있는 뭐 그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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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이제 저도 어렸을 때 우리 아이가 미술을 되게 잘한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이제 좀 확- 확실하지가 않, 않아서 제가 봤을 때는 잘 몰라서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조언을 해주실 수 있- 있는 게 있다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영재원에서 이제 오래 있으면서 좀 안타까웠던 게 이제 부모님들이 착각하시는 게 영재랑 천재를 헷갈려 하세요.
음, 네. 음, 네. 음. 아,
네. 그러니까 영재랑 천재는 달라요. 그래서 실제로 네, 영재원에 온 친구들 중에 천재인 친구들이 있어요.
어, 그렇구나. 음. 아, 그래요?
네, 그런 친구들은 사실 그냥 어떤 곳에 가든지 간에, 그러니까 이 아이의 천재성이 좀 너무 두드러지거나 너무 사회에 맞지 않아서 오히려 그 재능을 발목 잡는 경우만 아니라면 어딜 가나 이제 잘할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영재는 좀 다른데, 영재는 사실 주변에서 어떻게 서포트하고 부모님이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아주 극단적으로 성취할 수 있는 친구가 있고, 아주 극단적으로 자기가 바보이거나, 네, 그렇다고 부정적인, 그러니까 그런 용어도 있어요.
음.
미성취 영재.
아, 진짜요?
네.
어, 흥미롭네요.
그래서, 네.
미성취 영재.
네.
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영재라고 하면은, 어, 제가 무슨 영재예요.
음. 어, 어, 어.
막 이러는데, 영재, 그, 그러니까 영재성을 드러낼 수 있는 여러 가지 검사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그 객관적인 수치를 제시를 하면 부모님도 놀라고요.
음, 음, 음.
애도 놀라는.
어, 그렇구나.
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저희 영재원에서 매우 높은 성취를 보이는 친구들이 지능이 높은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가 아이큐라고 알고 있는 그 지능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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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지능이 어느 정도 작동하긴 하지만 그게 아주 중요한 요소가 아니고 이제 어떤 요소들이 중요하냐, 이게 이제 부모님이 아이를 대할 때 어떻게 바라보느냐예요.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선생님께서 어, 우리 아이가 미술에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아, 음, 음, 음. 음, 네네.
그러면 이제 그 재능을 이 친구가 뭐 비교하거나 평가를 받거나 그런 맥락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림을 그리고 그걸 충분히 어, 개발할 수 있도록 정서적인 지지를 해주는 그게 되게 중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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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그거는 뭔가 기술적이고 방법적인 것이 아니라 정서적인 측면에서 아이를 믿고 지지해주고 조금 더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심리적인 지원을 말씀하시는 거군요.
네. 네. 맞아요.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그 심리적인 지원이 얼마나 중요하냐, 엄청 중요해요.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사실 그게 부모님이 하셔야 되는 거 다예요.
이게 거의 백 퍼센트다. 어.
네, 그러니까 뭐 괜히 막 학원 알아보지 마시고요.
<laughs> 아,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실제로 다양한 연구 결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음. 음. 어, 그렇군요.
너무너무 많고요. 네. 그 이제 그거를 뭐 연구 결과들, 뭐 이비에스 다큐프라임에서 그 대표적인 게 공부 못한 아이?
음, 음.
거기 보면 이제 되게 극단적인 사례들이 많이 나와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완전 다 F 받아서 고등학교에서 아예 퇴학을 당한 미국 어떤 학생이 뭐 하버드대 교육학과 교수가 됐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게임 중독으로 너무 심각하게 막 꼴등하던 우리나라의 어떤 학생이 뭐 연대를 진학했다던가 뭐 이런 사례가 너무 많거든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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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제 그거를 제가 뇌의 입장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면요, 뇌에서 인지나 창의력에 관련된 뇌가 아주 활성화가 돼요.
음. 음. 아.
네.
그게 되게 공부 정서의 중요성, 요즘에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게 정말 학문적으로도 입증이 된, 어, 내용이라는 거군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불안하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은 공부하는 데 필요한 그 상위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뇌의 회로가 활성화가 안 돼요.
음. 아, 그렇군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왜 지난번 영상에서 공부할 때 그, 그 회로를 활성화시키면서 막 운동도 하고 잠도 많이 자고 막 이런 것들을 했잖아요.
음. 맞아요. 음. 네네.
네. 근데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심리적인 안정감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든 어떤 조건들의 가장 상회하는 것이 바로 어떤 심리적인 안정감이다.
네. 맞아요.
정서적인 문제라는 거네요.
네.
네.
그래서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이제 뭔가, 어, 영재성을 얘한테서 내가 좀 끌어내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그 아이가 뭔가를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할 때 그거에 대해서 정서적인 지지를 해주면 아이들이 모두 다, 다 영재성을 발현을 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아. 네네.
그러니까 너무 똑같은 사례를, 그러니까 진짜 너무 사실적인 사례를 말씀드리면 개인정보 보호 이런 게 있으니까 제가 좀 각색을 할게요.
네. 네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존재하나 존재하지 않는 아이예요.
<laughs> 네네네.
<laughs> 네, 이 친구가, 어, 뇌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친구가 있었어요.
음. 네네.
네, 그래서 실제로 아까 말했던, 말했던 그 선행을 전혀 하지 않은 친구였어요. 선행을 전혀 하지 않았는데 영재원에 들어온 거죠.
어. 음, 음. 음.
근데 이 친구가 너무너무 뇌에 관심이 많고, 그러니까 이 친구는 또 호불호가 되게 강해서 본인이 원하는 것만 해요.
어. 음. 어.
원하지 않는 건 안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친구들은 지금 우리나라 교육 시스템에서는 좋은 평가를, 네, 좋은 평가를 받기 굉장히 어려워요.
어. 안 맞잖아요. <laughs> 고집 센 아이.
맞아요.
<laughs>
그리고 뭔가 잠재력은 있으나 굉장히 열심히 안 하고, 그리고 일단 성적이 잘 안 나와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부모님이 그런 거가 좀 그 그냥 괜찮았던 분이었던 거죠.
음. 음.
그래서 예, 이런 아이를 대상으로 어떻게 얘한테 맞는 교육을 찾아줄까 하다가 이제 막 이것저것 자료를 찾다가 저희 영재원 사이트에 들어와서 아이가 원하는 뇌에 관련된 컨텐츠를 찾아서 그걸 하게 된 거예요.
아. 어. 아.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중학교 때 이제 그, 그러니까 초등학교 고학년 때 영재원이랑 인연이 닿아서 그거를 하기 시작했고, 막 들어와서 뇌에 대해서 막 파기 시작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막 저한테 계속 질문하고, 막 그 제가 뇌 연구할 때 엠알아이 찍는데 와가지고 옆에서 들여다보고, 그러니까 질문을 정말 한 수백 가지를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우리 교육에선 질문 수백 가지 하면 완전히 이제 비난을 받기 쉬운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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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아요. 진행이 안 되니까. 진행이 안 되니까.
맞아요.
근데 저도, 저도 약간 되게 힘들었던 경험이 있어요.
맞아요. 음, 음, 네.
그런데 어쨌든 이 친구가 그래서 뇌에 대해서 막 그 모형을 가지고 놀고 막 머리맡에 놓고 그 애착 인형처럼 뇌 모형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얘는.
와, 좀 특이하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되게 괴짜 같기도 하고 좀 특이한 유형이잖아요.
<laughs> 네네. 네. 네네.
근데 이제 이 친구가 그런 뇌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많고 뇌에 대해서 얼마나 다양하게 탐색해보고 그래서 영재원에서 저희가 자료를 줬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본인이 들어가서 막 이런 이런 걸 하고 해서 근데 그 친구가 그래서 그걸로 프로필을 만들어서 근데 이 친구는 수학 문제 이런 거 잘 못 풀어요.
오.
네.
아, 근데 보통 영재하면 수학은 기본 아닙니까?
맞아요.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맞아요. 네, 네.
음.
근데 이 친구가 그래서 가장 들어가기 어렵다는 과학 영재학교에 합격했어요.
어. <gasps> 와, 놀랍네요.
네. 그러니까 네.
아, 수학을 못해도 과학 영재학교에 갈 수가 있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저, 네, 저희가 과학 영재학교에 대해서 계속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계기가 됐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아이의 잠재력을 전문가, 그죠?
아. 어.
그런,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 친구가 영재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들고요.
음.
오히려 굉장히 좀 이렇게 뭐랄까, 문제아 같은 느낌이 더 강했어요.
음, 음. 음.
근데 부모님이 정서적으로 지지해주고요.
그렇구나.
그리고 실제로 그 자기가 원하는 것만 하는 친구들의 특징이 자기가 원하는 걸 할 때 엄청 집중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아.
네. 그러니까 문제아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해, 하라고 하는 걸 안 하기 때문에 아, 얘는 왜 이렇게 끈기도 없고 인내심도 없고 자기조절 능력도 없다.
음, 음. 맞아요. 어.
그렇게 보거든요.
<laughs> 맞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주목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집중하는 특성이 더 커져요.
음. 음, 음. 음.
뇌의 관점에서 보면.
음, 음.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그때 한번 설명드렸는데 수학이랑 영어 과목을 공부하는 친구 중에 만약에 영어는 잘하고 수학을 못하는 친구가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럼 우리는 어디에 집중하죠?
음. 수학.
수학. 도대체 영어는 이렇게 넘어가.
<laughs> 맞아요.
어, 너 영어 잘하잖아.
맞아요.
영어는 잘 잘하.
아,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 중에 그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laughs> 공감하실 것 같으네요.
그쵸. 예. 그러니까 영어, 영어 잘하잖아.
네.
그 영어 그냥 넘어가.
음.
그리고 아니 근데 왜 수학을 못하는 거야?
음, 음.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맞아요.
이러면서 수학을 못하는 이유에 집중을 해요.
음.
그 이유는 뭐냐면 그렇게 해서 얘가 수학을 잘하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잖아요.
맞아요. 음. 음.
근데 뇌는 정반대로 작동해요.
음. 아, 그렇군요.
네, 수학을 못하는 이유에 집중하면 수학을 못하는 이유에 대한 전문가가 돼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네.
뇌가. <laughs>
그래서 그 뇌의 시냅스들이 내가 수학을 실수하는데 아주 섬세하게 발달해요.
음. 음.
그래서 더 실수하기 쉬운 뇌가 돼요.
음. 어, 정말요? 어, 너무 와닿는데요?
네. <laughs>
<laughs> 저희 딸아이 생각나고.
내가 수학을 왜, 네, 내가 수학을 왜 못하는지에 대한 전문가가 돼요.
<laughs> 그렇구나. 네.
그래서 아, 나는 이 곱셈을 틀려.
음, 음, 음. <laughs> 음.
나는 이 뭐 상수항이 나오면 틀려.
어, 어, 어.
라던가 난 삼각함수에 되게 취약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렇구나.
그럼 어떻게 되냐?
음.
잘하는 영어에 집중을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우리는 인지 균형 감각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항상성이라고 해요.
음.
그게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땀나고 뭐 이런 건 아시죠?
음.
목마르면 물 먹고 싶고. 그것처럼 우리가 스스로 인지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는 항상성이 있어요.
음.
내가 영어 잘하는데 집중하잖아요. 그럼 나는 이렇게 어느 정도 인지적으로 이만큼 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수학을 그 수준까지 끌어올려요.
음. 아, 그렇군요.
음, 나는 영어를 백 점 맞는 사람이야.
음, 음,
근데 나 수학 칠십 점이잖아? 그럼 난 수학도 최소한 구십 점은 받아야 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해서 수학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머리가 막 돌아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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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영어 백 점인 거 그냥 놔두고 수학이 왜 칠십 점이야?
음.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은 나는 수학을 칠십 점, 그러니까 칠십 점 받는 사람인 거예요.
어, 음, 그렇구나.
그래서 하향 평준화가 돼요. 아주 놀랍게도.
아, 그러니까 우리의 뇌가 어디에 그 중심을 두고 있는지에 따라서 아, 이게 상향 평준화가 되는지 하향 평준화가 되는지 그게 결정이 된다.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그 뇌를 좋아하는 친구한테로 돌아가면 이 친구는 집중 못하고 하고 싶은 것만 하고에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음, 네, 음,
여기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관심 있는 게 있으면 매우 심각하게 막 집착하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아주 집중하는 이 아이의 능력에 우리가 집중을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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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너는 좋아하는 거면 몇 날 며칠 이렇게 계속 지켜보고 찾아보고 공부할 수 있는 애구나.
음, 음. 아, 존중해주고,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에 관심을, 가치를 이렇게 부여해 주시는 역할을 부모님 대신 해주셨군요.
그렇죠. 네. 음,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놀라운 추진력이 있구나.
음, 와, 그렇구나.
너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삼 일 동안 안 지겹니?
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맞아요. 가볍게도 이렇게 정서적으로, 네, 따뜻하게.
네, 네, 네. 네.
음,
네, 그랬더니 이제 걔가 본인이 잘하는 걸 프로필을 잘 만들어서 그래서 얘가 수학을 원래는 안 좋아했는데 뇌를 공부하다 보면은 막 계산하고 이런 게 필요해요.
음, 음. 아,
근데 이거를 이해하고 싶으니까 수학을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그런 걸 되게 잘 만들어 놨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삼각함수를 갑자기 애들한테 막 던지면서 왜 배워야 되는지 설명하지도 않고 삼각함수니까 배워 이게 아니라 애들이 정말 관심 있는 주제를 막 알려줘요.
음, 음, 음. 어, 어, 어. 음, 음, 음.
그런 다음에 이걸 계산하고 싶어서 막 안달나게 만들어요. 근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수학 상식으로는 풀 수가 없거든요.
음.
그럼 그때쯤 되면 선생님들이 이렇게 막 선심 쓰듯이 이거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삼각함수를 알면 풀 수 있다.
어, 어.
이러면 애들이 갑자기 삼각함수가 뭐예요?
어. <laughs> 어, 어.
막 이러면서 어, 막 찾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짠 고도의 심리전이네요.
네, 네. 근데 사실 원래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그렇게 하기에 선생님들이 너무 여력이, 그죠?
음, 음, 음.
너무 해야 될 일도 많고, 그리고 이게 우리는 교과 과정이 너무 빡빡하니까.
맞아요.
근데 이제 그, 네, 그런데 이제 그걸 딱 하면 애들이 내가 왜 삼각함수를 이해해야 되는지를 이해하고 나서 문제를 받아들이고 설명을 받아들이면 애들이 진짜 빠른 시간 안에 그걸 이해해버려요.
그, 맞아요. 음. 아, 그거 오랫동안 아주 그냥 질질 끌면서 선행하고 막 이런 것보다 아, 적절한 시기에 필요를 느꼈을 때, 어, 존중을 받았을 때, 비로소 어, 이제 공부를 더 오히려 더 빠르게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
그래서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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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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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영재원 저희 사이트에 들어와서 그 미래교육 허브 사이트에 들어와서 컨텐츠를 선택을 하시면 그 얼핏 보기에는 이거 무슨 공부랑 아무 상관없는 이런 걸 하고 있어라고 하지만 그 안에 저희가 엄청 계산해서 모든 그 교과 과정을 학년별로 다 넣어놨어요.
음, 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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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요? 막 혹하실 것 같은데 <laughs> 많은 분들께서.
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저희가 그 중일, 고일 이런 식으로 약간 학년에 맞춰서 추천을 해놨거든요.
<laughs> 어. 음.
근데 중일 거를 풀었어요.
네네.
근데 그거를 자기가 다 따라가잖아요.
음, 음.
그럼 자연히 중이 거를 넘어갈 수 있게.
음.
그러니까 학년이랑 전혀 상관없이 아이가 이해한 정도에 따라서 어, 더 높은 것도 할 수 있고 내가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면 더 아래 학년으로 내려가서 보고 와도 될, 되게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되게 유연하게 만들어 놨어요.
음. 음. 음, 음, 음. 어. 음. 아, 거기 그러니까 뭐 되게 레벨화 해가지고 막 정확하게 지키는 게 아니라 아이마다의 어떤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거, 이런 시스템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잘 안 믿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질문을 하면 심지어 거기에 대답을 합니다.
음.
최소한 뭐 최소 고대 학부생 이상 석사, 박사급 학생들이 학생들이 질문을 하잖아요.
어, 어. 어, 어.
그럼 거, 실시간까지는 아니지만 빠른 시간 안에 그 질문에 답변을 달아줘요.
네네. 어. 답변도 달아주시고.
네, 아이가 정말 황당한 질문을 하거나 혹은 되게 개, 그 관련 없는 질문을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아주 존중, 네.
오. 어. 진지하게, 진지하게 받아들여 주시는구나.
네, 네. 그것 자체가 너의 호기심과 너의 질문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 존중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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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게 찐이거든요. 사실은 진짜 공부하도록 하는, 저도 늘 강조하는 부분인데, 오, 이게 되게 사명감이 투철하신 분들께서, 아, 이거는 이, 진짜 어디에서도 여러분이 아시는 어떤 사교육에서도 할 수 없는 일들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정말 지원해드리고 싶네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예, 예.
이렇게 <laughs> 좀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서.
네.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하시면 좋겠어요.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교육 격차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저희도 오랫동안 준비했던 건데 이제 그런 것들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음, 음, 네네.
그리고 사실 이거가 나, 이게 너무 이제 너무 인기가 많아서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면 이제 저희 선생님들이 저한테 뭐라고 컴플레인 하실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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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근데 그분들이 그렇게 하시면서도 되게 약간 좋은, 좋으면서도 그냥 볼멘 소리 하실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냥 많은 사람들이 써서 너무 좋고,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그런 걸 원하고 그런 친구들이 와서 정말 많은 기회를 어, 얻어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음. 음, 음.
그리고 심지어 학업 코칭도 신청하실 수 있어요.
정말요?
네.
너무 많이 몰리면 어떡해요? <laughs> 걱정되네.
<laughs> 네.
네네.
네. 그래서 저한테 이런 얘기 들으시면은 막 어, 선생님한테 상담받고 싶어요 이런 문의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상담하는 건 어렵지만 그 제가 막 교육해서 엄청 많은 시간 동안 공들여서 기른 학업 코치 선생님들이 그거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일 대일로 그걸 해주세요.
네. 음. 음, 음. 음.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교육 격차를 보고 이제 저도 아 뭔가 어른으로서 그쵸 되게 약간 책임감을 느꼈는데 이런 걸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어서 좀 그나마 좀 저 스스로 좀 위로가 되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네네. 음, 저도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또 좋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신 셈이어서 많은 이제 구독자분들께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laughs> 네.
예.